예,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 시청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그리고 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신앙생활에 실패했을 때, 신앙생활에 실패했을 때, 신앙생활에 실패했을 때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시다. 실패란 말을 참 우리는 싫어합니다. 인간이 세상에 태어나 많은 일들을 겪습니다. 성공도 하고 때론 실패도 합니다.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혹시 또 시험에 떨어지지 않을까, 아니면 선, 선을 보러 가는데 <laughs> 나와 짝이 맞지 않은 그런 이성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일련의 어떤 실패, 그런 노이로제를 달고 사는 게 인간의 현실이죠. 그러나 이런 세상의 실패보다도 더 두렵고 떨리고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신앙생활이 실패했을 때입니다. 할렐루야. 신앙이 실패했을 때 우리는 모든 것이 끝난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이 가야 할 곳은 바울의 말처럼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저 천국을 향하여 달려가는 것입니다.
정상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요 소명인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틀립니다. 우리는 신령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거듭난 존재들이기 때문에 또 신앙인으로서의 의무와 규, 그런 제약이 굉장히 많죠. 뭘 하지 마라, 뭘 해서도 안 되고 이런 게 참 많아요. 그런 걸 십계명부터 다 지켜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런 신앙생활을 하다가 실패했을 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천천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 본문을 보면 바울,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 바울은 편지를 참 많이 쓴 것 같아요. 바울 서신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여기에 남자가 동성한테 편지를 썼어요. 그건 굉장히 이 바울이 감수성이 풍부하고 예, 굉장히 섬세하고 애정이 많다는 것입니다. 뭐 대부분이면 동성한테 편지 잘 안 쓰잖아요. 아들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보통 동역자가 아닌 것입니다. 믿음의 안에서 참아들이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신앙생활에 실패했을 때는요, 동역자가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바울처럼 동역자, 이 디모데 같은 동역자가 있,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라가 또 있죠. 빌립보 감옥 옥에 갇혀가지고 고통당할 때 찬양하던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가 하면서 옥문이 열리고, 그때 실라가 바울, 사도 바울 옆에 없었으면 사도 바울은 꼬꾸라졌을 것입니다. 낙오했을 것입니다. 나는 옥에 갇혀서 영원히 죽는구나. 그러나 그의 옆에 동무가 있었어요. 실라예요. 할렐루야. 삶에 실패했을 때, 그리고 신앙생활에 실패했을 때 동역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모세 보십시오. 아론과 훌이 옆에서 서포트 해줌으로 말미암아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백전백패합니다. 멋있게 이깁니다. 할렐루야. 바울과 아론과 훌이 모세 팔을 잡아주지 않았다면 아말렉과 전쟁에서 졌을 것입니다. 모세에게는 동역자인 아론과 훌이 있기 때문에 모세가 사역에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믿음의 동역자가 있어야 됩니다. 또 다니엘, 또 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용광로에 던졌잖아요. 우상의 금 신상에 절해라. 그러면 살려줄게. 그러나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왕이시여, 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는 사람입니다. 저것들을 잡아 용광로에 쳐넣어라. 다 쳐넣으니까. 근데 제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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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씀을 보면 아마 다니엘 혼자 있었으면 이런 세, 세상 말대로 깡따구가 나오질 않았을 거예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옆에 있었기 때문에 담대하게 용광로에 던져짐을 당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의 그 용기를 줬죠. 그 어떻게 됐습니까? 사자가 며칠 굶겨놨다가, 와, 이게 웬 맛있는 고기가, 인고기가 떨어졌네. 맛있겠다. 확 베어 먹으려니까 어떻게 됐어요? 입을 스카치 테이프로 강력본드 팍 붙여버립니다. 하나님이. <laughs> 그러니까 이 사자가 입이 딱 봉해짐으로 말미암아 살았지.
그리고 우리는 많은 그런 동역자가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도 열두 제자가 있었습니다. 열두 제자가 있었는데 처음엔 예수님을 졸졸졸 잘 따라다녔어요. 삼 년 동안. 그냥 예수님 잡혀가실 땐 다 도망갔습니다. 아이고, 나는 몰라요. 예수 몰라요. 나는 몰라. 나도 너도 모르냐. 너 예수당 아니냐. 몰라요. 나는. 나는 그 자를 몰라요. 처음에는 예수님이 능력도 발휘하고 멋진 예수님인 줄 알았는데 예수님 잡혀가서 끌려가니까 예수님 초라해 보여요. 죽은 자를 살리고 뭉둥이를 고치고 앉은뱅이 이런 이런 신유은사를 기적을 베푸신 예수님이 약해 보인 거예요. 다 도망가는. 그래도 예수님 곁에는 공생애 기간을 잘 견뎠던 것은 바로 그런 배반한 제자들이 있었을지라도 동역자들이 있었기에 말미암아 예수님이 사역을 잘 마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마리아가, 마리아 같은 아름다운 정말 여인도 있었죠. 이제 우리가 이렇게 믿음의 시청자 여러분, 삶의 이 시, 저 신앙생활에 실패했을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제 이렇게 우리가 동역자를 찾아야죠. 이제 대안이 나왔어요. 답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는 협력해야 됩니다. 모든 것이 합동하여 협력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교인이 있어요. 내가, 내가 말이야, 저 사람들은 다 자-, 틀렸어. 저 사람들은 성령 충만하지 않아. 나만 성령 충만해. 나만 방언해. 나만 예언해. 나는 통변해. 나는, 나만 신유해. 그래, 나는 저 사람들을 짝할 사람이 아니야. 난 영험한, 대단히 착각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보십시오. 이 조그만 평수에 몇 명 안 되는 분이 앉아, 앉아 계시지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걸 하나님이 사랑하세요. 비록 허물이 많고 못나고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지지볶고 싸워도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두 번째로 태도입니다. 기도입니다. 기도해야 돼요. 제일 중요한 게 기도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 칠 년의 어떤 그런 공백기가 있었습니다. 저한테 질병이 와가지고 칠 년 동안 마음이 많이 아팠는데 기도로 이겨냈습니다. 기도가 없었다면은 아마, 어, 삶을, 어, 아마 포기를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기도로 병동 생활을 무사히 마치고 다 잘 의사의 주치의 처방에 따라서 의사도 좋은 의사 붙여주셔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병도 낫게 했습니다. 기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대화입니다. 이거 대화 중요합니다. 커뮤니케이션 굉장히 중요합니다. 평상시에 대화를 잘 나눠야 돼요. 농담이라도 좋아요. 조크라도. 너무 세속적인 조크 말고 믿음 안에서 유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럴 때 큰일이 터지거나 교회 분란이 일어날 때 너가 말이야, 너가 잘못했잖아. 아, 너가 잘못했잖아. 이게 마찰이, 이 진동음이 좀 줄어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대화를 잘 나누다. 어, 여보세요? 어, 아무개 집사님, 아무개 권사님, 아무개 장로님, 아무개 안수 집사님, 아무개 목사님 잘 지내세요. 이렇게 전화도 간간히 해주시죠. 요즘 카톡이 발달됐기 때문에 카톡으로 우리가 대화를 잘 나눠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을 말씀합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보십시오. 우리가 신앙생활에 실패했을 때, 낙오했을 때도 하나님은 모든 눈물을 우리 눈에서 닦아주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믿음의 동역자와 함께 신앙에 승리했을 때 주어지는 특권입니다. 우리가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실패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들은 사법고시를 십 년을 치렀는데 다 떨어졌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 마-, 농약을 먹고 스스로 목숨을 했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제일 사법고시가 중요한 게 아니야. 행정고시, 구급공무원, 시청자 여러분 중에 혹시 여기에 젊으신 분들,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방송 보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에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신앙이에요. 예수를 아는 거예요. 일 년이라도 젊을 때 예수를 믿어야 돼요. 나중에 나이 들고 눈 잘 안 보이고 침침하고 그러면 이게 뭔 말인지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눈이 밝고 할 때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닦아주시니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다시는 사망이 없고, 이 땅에는 사망이 있지요. 저는 요즘에 얼마 전에 꽃차 꽃차 이 찬양을 우연찮게 이렇게 유튜브에서 들었는데 한소리 목사님이 진짜 소천하셨는데 저를 참으로 이뻐하셨습니다. 목사님 소천하시기 보름 전이에요. 보름 전에 민규야, 예 목사님, 민규야 말이야, 나 너한테 부탁 있다. 아, 무슨 부탁이야 목사님? 집에 좀 와달라 그러니까 몸이 아파서 기도 좀 해줘라. 또 왜 목사님 말씀을 했어요. 너 여기 맛있는 국밥집이 있는데 국밥이나 하나 먹자꾸나. 그 소원을 들어드리지 못했어요. 근데 그분이 저랑 국밥을 먹고 싶어서 만난 게 아니고 뭔가 마음이 허하고 막 연세가 많이 들고 칠십이 넘고 팔십이 넘으면 사람이 아이가 돼요. 그래도 시청자 여러분, 부모님한테 잘해드려야 돼요. 할렐루야. 아이가 돼요. 칠십만 넘어도 조그만 것에 틀어지고 삐지고 그 마음을 잘 헤아려줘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한수리 목사님이 참 지금은 사망이 없어요. 지금 우리 한수리 목사님 천국에 계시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보십시오. 곡하는 것도 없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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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딸 내 아들아 내 딸 내 아들아 내 새끼야 내 새끼야 내 새끼야 내 딸 내 아들아 곡하는 것도 없습니다. 납골당 가보십시오. 얼마나 고울합니까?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몸뚱이가 약해요. 여러분. 이게 질그릇이에요. 내가 금그릇이다 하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에요. 우린 질그릇이에요. 한참 금그릇 되려면 멀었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멀었습니다. 수십 년은 더 해야 돼요. 질그릇. 아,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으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처음 것들. 시편 구십 편 십 편 칠십이요 한간과 팔십이야. 더 살아봤자 칠십이고 팔십인데 뭘 이 땅에서 얻는다고 합니까? 부귀영화를 다 따라갑니다. 오늘은 너 차례, 오늘은 내, 내일은 내, 네 차례. 다 따라가요. 앞서가니 뒤서가니 다 따라가는. 그리고 어디로 합니까? 나 요단강 건너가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주먹을 꽉 쥐지 말고 이제 펴가지고 옆에서 많이 나누고. 얼마 전에 윤지영 목사님께서 이렇게 또 방송을 하시고 음식도 대접하시고 했는데 참 감동을 받았습니다. 목사님한테. 그래야 됩니다. 움켜쥐고 있어봤자 못 갖고 가, 그놈 못 가져가요. 시청자 여러분. 아, 죽은 시체 보십시오. 손가락을 딱 피고 있잖아요. 이거는 아무것도 못 가져간다는 거예요. 수위에는 주머니가 없어요. 포켓가. 왜? 요단강 건너가서 저 뭐야 어? 가는데 죽으러 가는데 돈이 뭘 필요합니까? 그러니 마음을 편안하게, 마음을 <laughs> 무릇 지킬 만한 것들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여기, 이 마음이 여기 있잖아. 마음에 있더라. 날씨 더워집니다. 여러분. 잘 밥 잘 잡숫고요. 운동 잘 하시고요. 이럴수록 깔아지기가 쉬워요. 이럴수록 성경 많이 읽고 찬양 많이 하십시오. 그러면은 건강해져요. 건강해지고 특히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항상 웃으세요. 아니, 아니, 웃을 일이 없어도 그냥 웃어요. 웃다 보면은 좋은 일이 막 일어나요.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예. 하나님, 두서없이 단에서 이 비천한 자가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신앙생활에 실패했을 때, 신앙생활에 좌절했을 때, 신앙생활에 낙오했을 때 믿음의 동역자들을 찾아서 문제 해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 동역자, 세상 벗들 말고 믿음 안에서 믿음의 동역자를 찾아서 협력하고 기도하고 대화로, 대화를 나눔으로 말미암아 모든 갈등을 풀고 잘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서로 분란 일으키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왜 내 뼘을 맞으면 오른뺨도 돌려대라고 말씀하시고, 원수를 사랑하라, 속옷 벗, 겉옷 벗지면 속옷까지 벗겨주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아버지, 그 예수님의 그 섬김을 우리도 닮아서 이 짧은 인생, 정말 너의 생명이 무엇이냐, 잠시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똥구름이와 안개 같은 인생, 멋있게 멋있게 윤택하게 타인의 모범이 되는 그리스도인으로 한 시대를 마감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